사기 아니라니까요. 덮어보고 계세요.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저희 이불 좋아요 좋아요, 면이불 꼭 쓰세요 좋아요 하고 말씀 진짜 많이 드렸는데 몇몇 분들은 이거 진짜 이렇게 좋냐, 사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불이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 저희가 체험관을 오픈했습니다. 광안리에. 그래서 오픈을 해서 오늘 신청해 주신 분들이 그래도 꽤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덮어드리고 하면서 이게 사기가 아니라는 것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체험하러 오신 분들과 함께 실제 인터뷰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보통은 이불 이렇게 어떤 거 쓰고 계시나요? 소재 어떤 건지 알고 계시나요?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모르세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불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없다. 별로. 따뜻하면 되지, 뭐 시원하면 되지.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금 더 그런 걸 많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이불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도 생각하셨던 거랑 또 괜찮으세요?
네, 똑같아요. 네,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사람답게 살다 죽자. 그래, 한번 가봐라. 이 소재에 대해서 거짓말을 안 하고. 물건이 백화점 물건보다 좋네요.
그래서 먼지가 안 나. 기침 한 번도 안 했죠? 간단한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밀락 해타운의 하시집 운영하는,
하시의 사장님, 방문하게 된 경로나 이유?
네, 요 인터뷰 보고 알았고, 예, 요 선전하대요.
어디요? 뭐 보고? 어디서요?
그 어디고, 그 얼른 푸뜩 말이 안 나오는데, 유튜브에서, 선전해서 왔고, 그리고 내가 보시로 새 팀을 올려줬잖아.
유튜브? 아, 진짜? 진짜로? <laughs> 아, 맞지, 맞지.
그리고 이불로 살라고 마음을 먹고 이불을 보니까 확실하게 마음에 들었어.
아, 먹고 있었고.
그래서 그럼.
아, 유튜브 보셨었어요?
어머, 나 밑에서 알고 오시는 줄 알았어.
나도.
아니야, 유튜브 보고요.
아.
내가 유튜브 보고 이 사람도 올려보냈는데 뭐를 괜찮다고 가봐라고.
감사합니다. 아, 웬일이야.
비록 이는 횟집 장사를 하지만은 사람답게 살다 죽자. 그래, 한번 가봐라.
아.
이렇게 그래 온 거예요.
이불에 대해서 고민이나 뭐 조금 불만인 거.
아니, 그런 이불을 갖다가 우리 딸 결혼할 때 28년 9년 됐는데 그 당시에 이불을 우리 세트를 싹 다 바꿨어요.
에.
근데 지금은 너무 한 20년 쓰고 나니까 노화가 베개는.
<laughs> 오래 쓰셨네.
그리고 이불도 옛날에 목화솜 이불 있잖아요.
아, 좋죠, 좋죠.
근데 그것도 무거워서 싫어. 이제 그래서 이번에 싹 정리하려고. 지금 베개가 뭐 어떤 경우 하면은 무슨 나무고 그 안에 들어간 거 있잖아요.
편백 뭐 이런 거?
아, 아파.
<laughs> 아프지, 그거는.
삐지 나와가지고 망가져요, 망가져. 바꾸서 다 바꿔보려고.
그럼 오늘 혹시 체험 한번 해보셨는데 느낀 부분이나 뭐 소감 같은 거 저희한테 뭐 해주실만?
소감은 너무 잘해주시고 상냥하고 확실하게 이야기해 주시고, 그리고 이 소재에 대해서 거짓말을 안 하고, 그래, 거짓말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아, 네네.
내가 회를 팔 때도 뭐 요거 먹고 싶으면 좀 더 달라세요. 더 안 시켜도 됩니다 하는 거, 그와 똑같이.
오, 진짜요?
그래.
네. 좋고요.
소재는 내가 알아서 내가 아까 면을 내가 볼 줄 아니까 이 면이 아주 좋은 면이에요.
네, 네. 저희가 직접 다 짰어요. 그리고 좋죠.
천 자체가 좋아요. 천 자체가.
예.
물건이 백화점 물건보다 좋네요. 배가 고프면 하시에 집어서 해밥도 서비스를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모달방입니다. 보시면 색깔은 여기는 두 가지만 있어. 흰색 그리고 그레이색. 비교해 보시면서
겉에랑
들어갑니다.
네.
<laughs>
잠들 뻔했어요. 저는 해운대에서 온 장은이에요.
혼자 사시는지?
지금은 혼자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해운대에서 온 신영미라고 하고요.
네.
저도 싱글입니다.
감사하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제 또 광안리에서 팝업을 한다고 하길래 실제 이걸 볼 수 있고 또 체험해보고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기회가 돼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친구라서 네, 따라왔는데 이런 걸 한다 하더라고요.
따라왔습니다. <laughs>
너무 좋네요. 그래서 앉아보니까 놀랐어요.
다행이다. 지금 이불은 어떤 거 쓰고 계신지? 보통은 잘 알지를 못해요.
저도 모르죠.
어떤 이불을 쓰는지, 그쵸? 아니면 이제 부모님이 주신 이불을 쓰시는 분들이 진짜 반 이상이고, 아니면 사도 큰 그거 없이 그냥 산단 말이야, 이불을. 그러니까 소재가 뭔지 몰라요. 모르시죠?
저도 한 3, 4년 된 이불을 그냥 잘 쓰고 있긴 한데 제가 지금 계절에 쓰고 있는 간절기용이고 겨울은 좀 이제 약간 극세사 이런 이불 좋아해서 양털처럼 그런 이 극세사 이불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불을 제가 처음 경험해보니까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동안 그러면 이불에 대해서 뭐 고민하셨던 점이나 뭐 이거 좋다 안 좋다 이런 생각 혹시 하신 적이 있다면?
색깔 그리고 이런 촉감 그런 걸 많이 생각을 하긴 하는데 인터넷 보면 너무 뭐가 많이 나와서 사실 네.
어려워.
어렵고 그냥 뭐 백화점 가서 보면은 고만고만해 너무 좀 비싸기만 하고 그냥 고민만 하고 말고.
맞지, 맞지, 맞지. 항상 고민을 하고 계셨구나.
저는 자주 고민해요.
항상 생각을 했지만 이게 정확하게 이제 요즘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무거나 사자니 뭐가 뭔지 모르겠고 온라인. 또 백화점 가자니 또 좀 과하게 비싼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네, 그런
저는 약간 이제 이불에 대해서 그렇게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본 적은 없어요. 여름엔 조금 시원하고 겨울에는 독하게 따뜻한 이불 이 정도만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항상 사용을 했었어서 그래서 이번에 조금 다른 느낌을 많이 이제 직접 사용해보고 하는 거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하면 된다. 맞아, 맞아. 그동안은 맞아요. 그냥 시원하면 되지. <laughs> 그냥 따뜻하면 되지.
네. 네, 그랬어요.
약간 이런 기준으로 많이 쓰셨을 거예요. 이거 한번 느껴보세요.
저는 이제 약간 간절기 이불처럼 약간 상상을 했거든요.
아니지.
근데 겨울에 괜찮은데요?
완전 겨울용이에요.
저는 이게 겨울용이라서 좋았어요.
사계절용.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이거 이불 너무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laughs>
놀랐어요.
좋겠지라고 당연히 약간 생각은 했는데, 네, 살짝 얇을 줄 알았거든요.
후기가 좋으니까. 얇을 줄 알았구나.
여름 이불에 커버 씌워도 되겠다. 커버, 아까, 아니, 그러니까 이 이불 커버.
여름에 얘만 쓰면 되겠는데.
구스 쓰는 사람도 우리 커버만 사서 씌워도 되고, 그러니까 솜은 뭐 사이즈만 맞으면 바꿔서 쓰면 돼.
모달방입니다.
겉에랑 안에랑 이 촉감이 틀린데 이 안에 게 너무 부드럽고 여기는 또 사각사각해서 이 다른 게 나는 너무 진짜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좋아.
그래서 아까 그 호텔 이불이랑 비교했을 때 저는 이거 눕자마자 안감 때문에 이게 더 좋다 갑자기.
겁나 부드러워요.
좀 변태적으로 부드럽지 않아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딱 그 얘기야. 혹한기 세트로 저희가 만든 건데 겨울에는 얘를 깔면 전기장판을 한 반만 켜면 뜨끈뜨끈한 거예요.
전기장판 안 틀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
겨울에는 좀 춥잖아, 난방하기 전에는. 근데 얘는 어때요? 들어가면 바로 따뜻하니까.
너무 부드러워.
진짜 너무 놀랐어요. 좀.
그러면 1번은 이게 부드러운 게 훨씬 더 많이 오시네. 그렇게 고민을 해주셨고 기존에 이제 쓰고 있던 이불들을 이제 상상을 하시면서 체험을 해보시고 난 후 느낀 점은 어떤가요?
일단 처음에 봤을 때 놀랐어요. 눈으로도 되게 소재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좀 호텔이불 바삭바삭거리면서 폭닥폭닥한 느낌. 색깔은 처음 이거 안 나왔을 때도 되게 이뻤거든요. 제가 누웠을 때는 생각한 느낌 그대로였어요.
네.
근데 생각보다 따뜻하더라고요. 들어오니까. 처음에 좀 차가운데 들어오니까 좀 따뜻하고 살짝 눌러주는 느낌 좀 좋아하거든요.
눌러주는 느낌도 들고.
네, 저 이불 가벼운 걸로 안 좋아해가지고 눌러주는데 아까 설명하신 것처럼 이렇게까지 했을 때 시원하고 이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네. 또 시원하고. 맞아, 맞아, 맞아.
쟤는 처음엔 당연히 이게 낫다 생각했는데 누워 있을수록 쟤가 좀 그러니까 왜냐면 겉에는 만지면 이런 느낌 제가 좋아해서
누울수록 저게 더 좋아.
네.
겉에는 바삭거리고 막 시원하고 이런데 안에는 부드럽고 너무 고민스러워.
네. <laughs> 고민에 빠지게 만들었네.
나도 근데 고민
진짜 고민돼요.
좀 약간 오버가 아니라 아예 수면의 질 얘기하는 게 여기서부터 얘기하는 거 막 얘기하는 거구나라고 느꼈어요. 엄청 이게 겨울에도 쓸 수 있는 건데 일단은 이게 무겁지 않고 제가 지금 겨울 이불은 극세사 이불 조금 무겁거든요.
아, 극세사 무겁지.
근데 따뜻하니까 그리고 그것도 이제 보들보들해서 쓰고 있었는데 이거는 가볍고 보들보들하고 겨울에 쓸 수 있는 그런 거라서 이게 좀 제가 원하는 그 조건 갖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아까 그 모달 이불은 일단 그 안쪽에 부드러움이
에, 에.
아, 제가 모자
진짜 이름값 하는 그런 소재의 이불이라서 너무 고민입니다.
에, 에, 에. <laughs> 또 고민.
어쩌지?
지금 그 말씀하신 거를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 얘는 저희가 면이라고 다 똑같은 면이 아니거든요. 그 면인데 저희가 면 중에 거의 최고급으로 좋은 이제 백수, 실이 얇은 게 들어갔는데, 플러스 중요한 게 고밀도여야 돼. 그러니까 실이 많이 들어가야 돼. 실이 얇아도 얼기설기 들어가면 이 느낌이 안 나는데 빽빽하게 들어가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무게감이 잡아주는 거예요. 실이 얼마 없으면 가볍겠지? 그게 실의 두께가 점점 얇아지는데 백수로 갈수록 가격이 확 확 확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브랜드로 가면 조금 더 많이 비싸죠. 실이 얇으면 어때요? 약할 거 아니야, 얘가. 그래서 고밀도로 짠 거예요, 저희는. 실을 많이 넣은 거야. 그거를 최대한 보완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얘는 탕탕해서 아까 세탁 자주 하는 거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세탁을 자주 해도 된다, 얘는. 그 다음에 항균 이런 거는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워싱이랑 이런 걸 싹 다 끝냈거든요. 면은 원래 줄잖아요. 줄는 건 하나도 없어. 다 줄어들 끝까지 다 해놓은 거고, 뭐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 화이바다 뭐다 얘기를 하는데 얘는 그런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지. 이미 얘는 뭐 투과를 못해요. 진드기 투과 못하고, 그래서 먼지가 안 나. 얘는 뭐 워싱 처리해서 아마 극세사 제일 단점이 먼지거든요. 기관지 약한 사람은 기침 엄청 해, 엄청 못 써요, 아예. 근데 얘는 아마 지금도 기침 한 번도 안 했죠. 이불집 가면 기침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아세요? 이게 클래시코, 제가 로맨티카. 선택.
저는 빨래도 자주 하는 스타일이고 하니까는 얘가 조금 더 제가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좋습니다.
이걸로 바뀌었어요.
아, 진짜로?
네. 이게 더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호텔 침구랑 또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나는 저쪽이 훨씬 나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저희가 팝업을 지금 처음 하잖아요. 사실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저희는 유명하지도 않고 할까 말까? 이거 뭐 하는 게 의미가 있나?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사실 고민 엄청 많이 했거든요. 막상 이제 온라인으로만 하다가 오프라인으로 고객분들 그리고 뭐 구독자분들이 대부분이셨죠. 되게 많은 감정들을 느꼈고, 제가 어떻게 이야기를 해드리기도 전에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제가 힘을 받을 수 있는 말씀들을 너무 많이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동적이었고 너무 기뻤고, 그리고 또 하나 더 재밌는 게 또 뭐였냐면 각자 다 스토리가 있어서 너무 재밌는 거야. 지금 원룸에서 혼자 사시는데 이제 결혼을 하면서 좋은 이불을 쓰고 싶다 막 이렇게 해서 또 오시고, 이런 스토리들을 들었을 때 아, 사람 사는 게 다 진짜 비슷비슷하고 되게 재밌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혼자서 일방적으로 유튜브에서 되게 떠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쫙 그려지는 거예요. 이제 아, 어떤 분들이 앞에서 나를 이렇게 보고 있겠구나. 그러면서 어떤 분들이 이런 걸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느끼고 있겠구나. 이런 게 너무 느껴져서 앞으로도 아, 이 기회가 되면 우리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조금 더 많이 알릴 수 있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이런 소재, 이불에 대한 거를 알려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분들이 오셔서 덮어보시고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야. 이게 만져보고 아, 좋다 막 이렇게 하시는 거야. 사투리로. <laughs> 너무 카리스마 있게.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서 되게 기쁨을 느꼈고 보람을 정말 정말 많이 느낀 이번 행사였습니다. 이번 팝업 때 시간 내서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다음 팝업도 언제 될지 모르지만 저희가 할 테니까 커뮤니티 확인해 주시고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그때 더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팝업 때 또 뵙겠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피디님, 우리 다음에 어디서 하지? <laughs> 행복한 고민을 이제 시작을 또 해보겠습니다.